와, 씨발. 독화살 뭐야? 죽어 그냥. 죽어 그냥 미친. 독화살 빠졌고. 아, 들어가는 게 아니구나. 아, 안쪽이야? 작은데? 오케이. 들어가 바로. 아, 못 맞췄어 씨발. 죽이고 새끼 죽이고. 안돼. 오케이, 샷건 나이스. 와, 독뱀이 딱 나오냐. 이상해 뭔가. 못 맞췄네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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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독이야 독. 어딨냐. 미치겠네. 저 새끼로 출발했네 미친. 죽어 그냥. 와, 컷하고. 아, 어디 갔어? 안 보여. 컷했고. 어디 있어? 오, 씨발. 안쪽인 것 같은데? 빨리 가. 같이 죽으면 안 돼? 오케이. 어딨어, 이 씨발 이거.
거기 있구나. 와, 우침막 없으면은 좆될 뻔했네. 또 이거야? 뭐. 씨발, 무슨 독정갈이 나와. 폭탄 나와, 폭탄. 아이씨, 뭔 녹장이, 씨발. 독 있을 것 같은데? 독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? 점이 여기 하나 있고. 독 없다고? 와! 와, 씨발, 살았다. 미친. <gasps> 쫄로 가, 쫄로 가, 쫄로 가, 쫄로 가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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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한번 돌고, 오케이. 하, 씨발. 어? 이 무한인가? 좆됐다. 아, 죽어, 그냥. 죽여. 죽여. 와, 씨발, 같이 골로 갈 뻔했네. 잘 봐. 여기 밑에 있고, 밑에 두 개 다 있어. 가시 조심. 여기 넉백 되면 죽고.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. 오, 총알 아직도 돌고 있어, 미친. 상자? 폭탄, 좋았어. 몇이야? 30, 오케이. 30, 오케이.
로프 좋고. 두 개째. 폭상 하나 주면 안 되나? 로프네? 여기서 총 쏘면 안 돼? 마지막 찾았고 상자 하나 있었잖아. 폭탄 써. 어휴. 바로 밑에였고. 와, 두더지 씨. 오케이. 중상단이고. 아니, 잠깐만. 미친, 이게 말이 되니? 샷건 어딨어? 어디 떨어졌어? Shotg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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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tgun. 저기 있구나. 이 새끼 죽여놔야 돼. 두 개째? 저게 마지막? 깨고 우상단이었어. 오케이. 한 대 맞을 수 있어. 고양이 죽였고. 죽여. 죽여. 새끼 죽이고. 위로 올리고. 독 조심해, 독. 작아? 작은 사원이야? 오케이.
잠깐, 무한이잖아 이거. 저기 가지마. 저기 가지 말고. 저거 움돌은 안 깨지지. 오케이. 다 써 그냥. 사원은 써야 돼. 몇이야? 33? 오케이. 최고 기록에 다시 한번 왔습니다. 여기서 폭 쓰면 안 돼. 땅이 없어갖고. 아니, 폭이 아니라 샷건. 위에 가시 확실히 확실히 보고. 두 개째. 하나 남았어. 아, 씨발, 좆될 뻔했네. 오른쪽. 저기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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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최고 기록 넘었다. 천천히 가, 천천히. 여기 다 떨어뜨려. 이 새끼 죽여. 어? 그거 맞냐? 밟은 판단 맞아? 용암 떨어지면 어떡해. 하나 남았어? 존나 많아. 오케이. 끝이야 이거. 3분의 1 정도 맞고. 이 새끼 독 쓰면 뒤지는 거야? 싸워도 되고. 아, 씨발! 좀비 개새끼들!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피 존나 많고 이거 독으로 피 다 닳기 전에 깰 수 있어. 잘만 하면은. 여기서 샷건 쏘면 안 되고. 자, 독틱으로 날아가는 중에 살 수도 있고. 좋아, 좋아. 저기 떨어지고 있고. 오, 씨발, 한 새끼가 맞냐, 한 새끼가? 피 채워, 피 채워. 다시 99. 괜찮아, 빨망이라서 피 빨리 차. 저기? 오케이, 오케이. 여기? 오케이, 오케이. 아, 괜찮아. 독 상관없어. 잠깐만, 이거 무한이니? 무한 아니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사원에서 독 면역이네. 안쪽이야? 여기구만. 점프대 조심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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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샷건 챙겨가야 돼. 샷건 엄청 중요하다 지금. 저기였어, 저기였어, 저기였어. 여기였어. 독은 신경 안 써도 되고 저주만 신경 써. 여기고, 여기는 딱히 뭐, 저 새끼가 있네. 출발시키지 말자. 나갈 때만 출발시키고. 저주 컷.
아, 샷건이 좋아. 샷건 좋네. 빨리 내려가, 빨리. 이쪽에 있나? 이 새끼 출발시키지 말고 위에서 말고 위에서 요렇게. 안쪽에 있네, 씨. 어딨노? 저 있구나. 하나 더 나왔어? 돌겠네. 여기 있구나. 하고서 왼쪽으로 갈 겁니다. 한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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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. 38? 지금 필요 없어. 지금 필요 없고. 아, 이 새끼가 씨. 뭐 씨발 수문장하고 있네. 아니야, 이거 텔포 잘못 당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! 몇이야? 39? 오케이. 로봇 터트리지 말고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터트려? 터트려. 신경 쓰면 터트려. 어? 신경 안 써도 되나? 세로 짧고. 여기 있다.
나이스. 나이스. 아, 씨, 바로 안 돼, 이게? 화살함정 조심. 그거 맞으면 뒤지는 거야. 하나 털었어. 저기 마지막이야. 왜 이렇게 가깝냐? 잠깐만, 저거 먹고 싶은데? 아, 미친! 와, 독이. 아, 씨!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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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! 폭탄 쳐먹겠다고, 씨발, 뭔 개지랄이야! 또 살았어, 또 살았어, 또 살았어, 또 살았어, 또 살았어. 독 잘 걸린 것 같은데, 씨발? 이 지랄 한 김에 저거는 씨발 기어코 먹어야겠네? 저 밑에 왜 이렇게 아래야, 아래야. 폭탄 써, 그냥. 아! 샷건 챙겨야 돼. 아니, 샷건이 아니야. 빨망 챙겨야 돼. 왜 이렇게 위치가 더럽냐, 이거. 좀 더 내려가야 돼? 개지랄 한 김에 이것도 먹을 거야, 씨발.
하, 미치겠네. 좀 풀렸고. 어디냐? 좆됐다. 지금 독 걸리면 뒤지는 거야 그냥? 명심해.
하나 남았어? 저쪽이었지. 하나 또 남았어? 아, 42. 아, 맵이 큐티하네 이거는. 근데 폭탄 못 참지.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씨발 어떻게 살았어. 너 같이 뒤지면 안 되니? 다? 참아야 돼. 이따가 두 개? 두 개, 두 개. 오케이. 왜 글로 가? 다시 일로 와, 다시 일로 와, 다시 일로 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사이드 조심. 피 좀 줘봐. 피. 이렇게 됐구만.